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오늘은 똑같은 한자가 들어가면 같은 발음들을 하고 추가되는 부스들이 뜻을 담당하는 한자들을 모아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늘 포갤루, 싸울루가 들어가면 발음들이 루 발음을 하게 되는데요. 한번 배우실 것 편하게 시청해 주시면 간단하게 10분 안에 10자를 암기하실 수 있는 비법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까? 오늘 배우실 건 다락루, 누더기루, 여러루 자주루, 셈수, 곱사등이루, 실루, 새길루, 해골루, 땅강아지루 해서 9가지 정도 쓰고 있는 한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부터 보시면 다락루를 보시기 위해서 이 포갤루를 알아야 되는데요. 자, 포갤루, 싸울루 우리가 흔히 혼자 쓰진 않습니다. 지금 여기에 써있는 한자들처럼 필요할 때 이렇게 발음 역할을 하는 옛날 부스였는데요. 잘 보시면 여자 위에다 뭔가를 막 얹어놓은 모습이어서 여자들이 머리 위에 물건을 많이 이고 가고 있습니다. 하나가 아니라 두 개, 세 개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옛날 TV에서 세상에 이런 일이라는 방송에서 제가 봤던 기억이 하나 있는데, 어떤 분이 새참을 배달해주고 이제 식당에서 일하는 아주머니인데 머리에다가 그 백반 한 상을 쟁반에다 다 했는데 그걸 두 겹, 세 겹을 머리에 이고 배달을 하는데요. 위에 얹은 그 배달 그릇을 손에 들지, 손으로 잡지도 이렇게 손으로 잡지도 않고 막 가는데, 더 대단한 것은 자전거를 타고 시골까지 배달을 갑니다. 자전거를 타고 자전거는 한 손으로 잡고 한 손으로 그걸 들고 가는데 얼마나 균형 감각이 대단하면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을 상상하면서 여자가 머리 위에 뭔가를 많이 얹어서 가는 모습을 한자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 개를 쌓아놓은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자가 머리에 이고 가기 때문에 여자를 썼는데요. 보통 우리가 여자는 이고 가고 남자는 등짐을 진다고 해서 피난길 갈 때 남부여대라는 말을 쓰잖아요. 그것처럼 여자가 머리 위에 뭔가 이었다는 말로 보시면 되는데요. 자, 첫 번째부터 보시면 나무를 그러면 그렇게 여러 개 포개어서 만든 게 다락 루자입니다. 우리가 누각할 때 쓰는 누자죠. 누각하면 보통 평지에 있는 집이 아니라 평지보다 높게 있는 집입니다. 우리 다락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무를 포개어서 위쪽에다가 만든 집이라고 해서 다락루 이렇게 표현하시면 좋겠습니다. 나무를 포개어 만든 다락루에서 누각할 때 쓰고 있는 단어입니다.
두 번째 누더기 루자를 보시면 앞에 오드변에 포갤루를 써서 옷을 여러 개를 겹쳐 입는 겁니다. 좋아서 겹쳐 입는 게 아니라 누더기처럼, 그러니까 너덜너덜한 옷을 겹쳐 입어서 우리가 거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요즘은 거지가 있지는 않지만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옛날에 비해서 숫자가 적긴 한데요. 이런 사람들이 옷이 없어서 주워서 생기는 대로 입고 또 입고 또 입고 하잖아요. 그래서 한여름인데도 정말 가을옷, 겨울옷까지 다 껴입고 다니는 그런 사람들을 생각하셔서 옷을 여러 개 겹쳐 입다 해서 누더기루, 남루할루 해서 한자 단어도 람누라는 한자가 있습니다. 누더기 람자와 누더기 루자를 써서 람누하다 이렇게 쓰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루 발음을 해서 누더기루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한자를 보시면 여러루 자주루라고 해서 윗부분에 있는 한자가 우리가 주검시라고 배우는 부스지만 얘는 시체를 뜻하기도 하지만 집 모양을 뜻하기도 해서 여기선 집 모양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집을 쓰시고 포계단을 쓰기 때문에 집이 여러 개 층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개 집이 이렇게 층층이 되어 있다 해서 여러루 자주루인데, 보통 여러루보다 이제 자주루, 여러루하고 자주루를 같이 쓰는데 우리가 쓸 수 있는 말은 여러 번 계속 얘기했다 해서 누차 또는 이 루자를 두 번이나 써서 누누이 강조합니다. 이렇게 말을 쓰잖아요. 그래서 누차, 누누이 이럴 때 쓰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번이라는 뜻으로 알고 계시면 좋겠네요. 네 번째 보시면 셈수, 자주삭, 촘촘할 촉이라고 해서 여러분은 이 한자의 훈음을 보통 셈수로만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셈한다는 한자가 이렇게 한자 뜻이 두 개가 더 추가돼서 세 개 정도 있는데 세 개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셈수자를 보시면 아까 여자가 머리에 뭔가 많이 이었는데요. 그 개수를 이렇게 세다 보니까 혼란스러워서 이런 막대기 같은 것을 활용해서 칠복, 만져가면서 구분하면서 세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셈을 하고 있는 여자를 상징하는 한자인데요. 셈을 하는데 자주 하게 되어서 자주삭이라고 하고요. 혼동되지 않도록 계속하겠다 해서 촘촘할 촉이라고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숫자에 대해서 실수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촘촘할 촉, 자주삭, 셈수 다 연관이 되는 겁니다. 셈을 자주 하고 자주 하되 꼼꼼하게 하다라는 뜻으로 보는데 단어들 한번 보실까요? 셈수에서는 우리가 흔히 배우는 수학 과목, 산수 과목이라 할 때 쓰는 숫자가 되지 않을까요?
그 다음 두 번째 자주삭자 하면 우리가 자주빈이라는 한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주라는 말을 한자로 어렵게 빈삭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처음 들어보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 촘촘할 촉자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그물고자를 써서 촉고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쓰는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실 수 있으나 셈수도 알지만 이런 뜻도 있더라 이렇게 한번 아시면 좋겠고, 급수시험을 혹시 응시하는 분들은 높은 급수가 되면 자주빈자를 읽기 할 때 셈수를 넣으면 셈수라고 읽으면 다 오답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1급 정도 가면 촉고라는 단어를 꼭 물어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필수적으로 내가 높은 좀 어려운 단어까지 읽기를 원한다, 그렇게 좀 알고 싶다 그러신다면 세 개를 다 아시는 게 어떨까 권합니다. 다락루, 누더기루, 여러루, 자주루, 셈수자를 배우셨습니다. 여기에서 다 포갤루가 들어간 루인데 이 한자만 루 발음이 아니라 수 발음으로 되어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다섯 번째 보시면 곱사등이 눈인데 사람 중에서 허리가 이렇게 굽어있는 사람을 곱사등이라고 하고 우리가 곱추라고 표현을 하는 건데요. 한자로는 곱사등이 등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구루라고 합니다. 곱사등이 구자에 곱사등이 루자를 써서 하는데 자막 처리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1급자 정도 되면 저런 한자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아, 사람이 등이 이렇게 하나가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여러 개 있는 것처럼 이렇게 굽어 있구나 라고 해서 곱사등이 루자에 여러루 포갤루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실루를 보시면 앞에 있는 한자가 실사가 되니까 실을 여러 겹 이렇게 했다는 뜻인데 실루자를 쓸 수 있는 단어를 좀 찾아보니까 실오라리가 풀려서 이렇게 줄줄줄 풀려나가듯이 나의 의견을 줄줄줄 풀면서 쓰다라는 말로 누술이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논술 같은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누술, 서술할 술에서 누술, 자세히 말하는 거, 실오라기 풀어 핥히듯이 그런 실루. 여담을 좀 잠깐 하면 옛날에 그 큰 부잣집에서 며느리의 성격을 테스트하는 시집 오기 전에 하는 테스트가 하나 있었다고 합니다. 며느리가 인사를 오게 되면 인사를 다 받은 다음에 실타래를 막 이렇게 헝클어서 그렇게 며느리한테 준다고 합니다. 며느리 될 아이한테. 그래서 이 실타래가 다 엉켜 있는데 이거를 좀 풀 수 있느냐라고 이렇게 주면서 그 인내심과 어떤 걸 참아낼 수 있는 것들을 테스트했다고 합니다. 상당히 힘들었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가끔씩 저 같은 경우도 실 이렇게 하다가 바느질 하다가 실이 끝부분을 이렇게 엉키면 그거를 풀기보다는 전 자르는 <laughs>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때마다 아, 나는 옛날 사람이었다면 대감집에 시집 못 갔겠구나 라는 생각하면서 실수하고 웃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서 갑자기 실루, 누술이라고 하면 자세히 이렇게 서술한다는 뜻으로 쓴답니다. 여러분은 실 풀을 쓸 수 있겠습니까? <laughs> 저는 잘라버리는데. 자, 일곱 번째 한번 볼게요. 새길루 보시면 앞에 셋조각을 뜻하는 세금을 써서 새길루인데, 여러분 새기다 그러면 한자 뭐 생각하십니까? 많지요. 여기서 새길각자를 써서 누각이라고 하면 여기에 동음이어지만 그 누각이 아니라 이렇게 조각하는 것을 강루라고, 누각이 아니라 강루, 새길각, 새길루, 새길각, 얘 루를 뒤에 써서 강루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조각한다거나 그림을 그린다거나 새겨놨을 때 쓰는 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날카로운 도구로 여러 번 새기는 작업, 강루, 새길각 해서 쓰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덟 번째 해골루인데 뼈고리 해골을 주고 루자가 써서 해골 루자인데요. 해골이라는 단어가 상당히 많습니다. 해골의 종류들이 뭐 사람이 죽었을 때 그 모양을 놓고 지칭하는 말이라고 하는데, 제가 그런 해부학적으로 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골을 지칭하는 여러 가지 명칭이 있구나까지 하지 마시고 다 100% 뼈골이 들어가서 해골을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인 해골 루자가 되고 단어를 찾아보면 촉루라는 단어로 쓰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촉자도 해골 촉자에 해골 루자를 써서 촉루, 이래서 보통 시체가 죽어서 파묻게 되면 해골 색깔이 하얀색이잖아요. 그때 많이 쓰는 한자라고 합니다. 하얗게 변한 해골한테. 마지막 땅강아지 루자라고 하는데 청개구리 루라고도 합니다. 이 앞에 있는 앞에 벌레충자가 파충류과나 벌레를 지칭하는 한자이기 때문에 땅강아지나 청개구리 루자로 해서 이렇게 지칭한다고 합니다. 자주 쓰진 않지만 이 정도까지는 루 발음이 되면 이렇구나 라고 좀 아시면 어떨까 하고 집어넣은 거고요. 이 9개 중에서 여러분이 아는 것들, 익히 저렇게 외우는 거구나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듯 싶고요. 한자는 이렇게 똑같은 자를 모아서 보면 쉽게 볼 수 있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떠십니까? 다락루에서 땅강아지 루까지 배웠는데 포갤루가 들어가면 루 발음을 하고 나머지들이 이렇게 발음하는 걸 보셨는데요. 자, 잘 보셨나요? 어떠신가요? 한자 재밌지요? 유익하신가요? 제가 또 이런 영상 올리겠습니다. 좋아요 또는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저랑 이런 한자 공부 같이 하실까요? 감사합니다.